2023년 8월 26일 토요일, 현재 시각 오후 3시 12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고 제일 유명한 그리고 관문이죠. 이스탄불이고요. 여기 바로 앞에는 보스포러스 해협 다리 지나갑니다. 저기 다리 지나가면은 페리 탈 수 있는 곳도 있고요. 다리 건너온 겁니다. 이쪽 지역에 제가 아까 저기 갔다 왔나? 아무튼 누로스만느 모스크였고요. 여기는 예니 모스크. 다리 건너오자마자 보이는 모스크인데 입구 정문에서 들어오는 여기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멋있어요, 상당히. 특히나 앞에 보면은 저는 이제 레고로 비유를 했는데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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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느낌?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멋있는데? 그리고 여기 정문에서 바라보는 바깥을 바라보는 여기 광장의 모습도 <laughs> 여기 비둘기 하면 그늘이라서 상당히 여기 그늘 등지고 쉬는 사람들도 저처럼 있어요. 가끔씩. 비둘기하고 사람들하고 섞여서 누가 누가 더 많나 개체수 경쟁하고 있는 느낌? 특히 저기 앞에 저기도 뭐 바자르 적혀 쇼지 스파이스 바자르 무슨 향신료 파는 그런 전문 시장 건물 뭐 그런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사람들 무지 많은 곳입니다. <clears throat> 예, 아까 SOK 슈퍼마켓에서 1리터짜리 크라운 콜라 하나 산 거 아주 본전을 뽑고 있습니다. 11리라 <laughs> 550원. 아, 11리라 맞죠? 예, 11리라. 550원 주고 산 거. 잘 먹고 돌아다니는데 지장 없네요. 스타벅스에서 화장실 갔다가 오고 오늘 하루 잘 놀았다 이렇게 왔어요. 네. 다리 건너서 이제 숙소 돌아갈랍니다. 가는 길에 숙소에서 마실 콜라나 좀 사서 가고요. 콜라 1리터짜리 몇 개 사서 냉동실 넣어서 홀짝홀짝 마셔볼까 싶습니다. 저처럼 여기 사람들 많은 거 찍는 사람들 제법 있는데 관광지라서 네, 전 세계인들의 관광지죠. 좋은 것 같아요. 잘 안 올래 여기. 귀찮아서 들어갑니다.